생후 3개월 이상의 모든 개와 고양이를 대상으로 봄철 광견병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이번 예방접종은 4월 30일까지 진행되는데요. 약품이 조기 소진될 수 있으니 반드시 동물병원에 잔여 물량을 확인한 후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접종 장소는 관내 24개소의 동물병원이고 접종비는 한두당 5,000원을 소유주가 부담하면 됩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지역보건과 860-2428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구로구가 찾아가는 폭력 예방 교육을 지원합니다. 이번 지원은 20명 이상 교육 참석이 가능한 15세 이상의 모임 또는 단체를 대상으로 진행되는데요. 성폭력과 가정폭력 예방, 성인권, 성인식 개선 교육 등의 내용을 다루며 1회당 1시간씩 이어질 예정입니다. 신청 방법은 여성정책과로 전화 접수하시면 되는데요. 전화로 교육 일정 및 장소를 협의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여성정책과 860-2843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제8회 산사음악회가 개최됩니다. 올해 산사음악회는 구로구민 약 1000여 명을 대상으로 5월 9일 수요일 오후 6시 30분부터 9시까지 이어지는데요. 주차장이 따로 없으니 대중교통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행사는 KBS 개그 콘서트의 김재욱 개그맨이 사회를 맡고 세계 최고의 비보이 갬블러 크루가 오프닝 공연을 맡았는데요. 이어서는 변진섭과 최진희 등 다양한 가수와 국악인, 팝페라, 성악가 등이 참여해 다채로운 공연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문화관광과 전화 860-3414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